하셨어요?
예.
아, 두렵고 떨리는 시간이 저한테 또 왔어요. 근데 오늘 여기 앉아 있으면서 우리 피아노 치시는 장로님 그 반주가 얼마나 좋은지 저는 아무리 노력해도 그렇게 안 되는데 너무 간주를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맑은 목소리로 찬양 인도해 주신 집사님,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시는 장로님 기도 그냥 끊고 모든 예배 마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또 저에게 맡겨주셨으니까 할 수 없이 순종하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제목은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하는 말씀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지난달에 설교할 때에 말씀드릴 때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왜 히스기야 왕을 말씀을 드릴까 하고 생각했는데요. 다니엘을 이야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히스기야부터 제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히스기야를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다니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다왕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서 죽게 되었잖아요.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응답해 주셨습니다. 성경에는 히스기야 왕은 다윗 왕 이후로 하나님께 가장 순종한 왕이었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병을 고쳐주시고 생명을 15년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정말 죽는다는 그 사람에게 15년이란 긴 생명을 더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도요. 우리 모든 환우들도 병원에서는 우리들에게 한 달이니 아니면 6개월이니 1년이니, 제가 아는 어떤 분들 병원에서 너 잘 살면은 6개월이고 아니면 1년이라 그랬대요. 그러면서 그분이 저한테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통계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히스기야 왕처럼 15년이 아니라 제가 아는 어떤 분처럼 37년을 살 수도 있습니다. 20일밖에 못 산다는 그 사람이 그렇게 사는 것 같이 우리 모든 환우들과 우리 모두도 통계에 나오는 것보다 더 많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죽지 않고 저 영원한 하늘 본향으로도 우리 그냥 갈 수 있습니다. 죽을 병을 고쳐주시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다는 표징으로 해를 10도나 뒤로 물러가게까지 하셨는데도 히스기야 왕은 병이 낫고 나니 교만해졌습니다. 그 히스기야 왕이 병이 낫다는 거가 온 세상에 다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멀리 바벨론 왕은 히스기야 왕을 치유해 주시고 태양까지 30분을 머무르게 하신 하나님을 믿고 싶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이방 나라 바벨론 왕에게 전도를 하게 된 좋은 기회였습니다.
바벨론 왕은 사신들에게 선물까지 보내며 천지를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에 관해서 배워오도록 사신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그 전도하기 좋은 기회에 자기를 치유하신 하나님을 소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보물이 많다고 보물과 자기의 부유함을 자랑하고 그 보물을 많게 하신 능력의 하나님을 소개하지 않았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바벨론 왕에게 나를 죽을 병에서 치유해 주시고 15년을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또 어떠한 신도 할 수 없는 우주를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소개하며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을 믿게 하였으면 서로 신앙이 같으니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하여 친하게 우방국가로 살았을 것입니다. 바벨론하고요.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교만으로 인하여 모든 보물을 다 빼앗기고 후손들, 특히 왕의 자손들은 이방 바벨론 왕궁에서 환관장이 되었습니다. 환관장이 뭔지 아시죠? 그리고 백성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 복음을 전하고 싶어서 좋은 기회를 주었지만 히스기야 왕은 그 기회를 사용하지 않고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후손들은 포로로 잡혀가 어려운 가운데 죽을 고비를 넘기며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기회가 주어졌을 때 하나님을 굳건히 믿고 열심히 복음을 전합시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바벨론에 잡혀는 갔지만 그 자손들 중에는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항상 역전승을 하십니다. 포로로 잡혀간 그 처량한 백성들의 생활에는 낙도 없고 모든 생애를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생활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에 하나님을 성실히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녀들을 잊지 않으시고 그 포로된 나라에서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원수의 나라 바벨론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들도 구원을 하셔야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할 기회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복음을 전할 기회를 놓치지 않고 복음을 전한 청년들이 있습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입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의 이름에는 그들의 부모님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이름들로 지어주었습니다.
다니엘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재판장이다입니다. 하나냐는 여호와는 은혜롭다입니다. 미사엘은 누가 하나님께 속했는가입니다. 아사랴는 여호와가 돕는다란 이름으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게 부모님들께서 지어준 이름들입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히브리 청년들에게 저희의 믿음을 포기하고 우상을 숭배하도록 강요하지는 아니하고 이 일이 서서히 이루어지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우상 숭배의 의미를 가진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우상 숭배의 풍습을 가까이 접촉하게 함으로써 이교 예배의 유혹적인 의식의 감화를 받아 그들로 하여금 저들의 하나님을 잊게 하고 바벨론 사람들의 신을 믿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처량한 포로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이방 나라의 장학금으로 공부를 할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숙식까지 제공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왕궁에서 왕의 진미로 넉넉히 먹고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이 좋은 기회에 포로로 잡혀온 이 청년들은 또 초를 치는 것입니다. 눈치도 없습니다. 잠잠히 왕궁에서 주는 호화스러운 음식을 먹으면 좋으련만 말입니다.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안 먹고 안 마시겠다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저희들의 부모님들로부터 엄격히 절제하는 습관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잠언 22장 6절의 말씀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였습니다. 이 교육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로 하여금 바벨론 궁전이 부도덕하고 사치스러운 환경에서 자신들을 지키게 해주었습니다. 만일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한다면 왕의 총애를 받고 자신들의 뛰어난 지식들을 활용해서 세속적 번영을 확보할 수 있다고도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이 세상의 영예보다는 하나님께 총애를 받는 것을 더 귀중하게 여겼습니다. 다니엘은 결과가 어떠하든지 그가 믿는 하나님께 성실하고 굳게 서기로 결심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괴짜가 되기를 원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 욕을 돌리기보다는 차라리 그렇게 괴짜가 되기를 선택하였습니다.
환관장은 다니엘의 요구를 허락하기를 주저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뜻을 정하니 하나님께서는 다니엘 1장 9절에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더하게 하셨다 하셨습니다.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려는 그의 요구는 하나님의 섭리로 존중히 여김을 받았습니다. 다니엘 1장 10절의 말씀입니다. 환관장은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까닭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하게 되리라 설명하였습니다. 다니엘은 책임을 맡은 환관장에게 열흘 동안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왕의 음식을 먹은 소년들과 건강을 비교해보라고 제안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열흘 동안의 시험 결과는 관원이 두려워하던 것하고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니엘 1장 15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 젊은 청년들에게 학문을 잘 연구하게 지혜도 주시고 다니엘에게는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게 하는 명철도 주셨습니다. 사무엘상 2장 30절 말씀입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시리라는 약속은 성취되었습니다. 선지자와 왕 484쪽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동요하지 않는 신뢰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매달릴 때 예언하는 능력의 영이 그에게 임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이방 나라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나라의 장학금으로 왕궁에서 공부를 한 지 3년이 되었습니다. 배운 것을 시험하는 시간이 이르렀을 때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도 다른 후보들과 함께 시험을 보았습니다. 다니엘 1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온 줄 아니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왕궁에 있게 되었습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모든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관계를 맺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 교육의 기초로 삼았다고 하였습니다. 지혜를 얻기 위하여 그들은 믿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또 저희가 드린 기도를 그들은 실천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수 있는 장소에 자신들을 두었습니다. 그들은 이교의 거짓 신앙들 중에서 참 신앙의 대표자들로서 서기 위하여 명료한 지력을 가져야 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 성품을 완성시켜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굳혔을 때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들의 교사가 되어 주셨습니다. 끊임없이 기도하고 성실히 연구하며 눈에 보이지 않는 분과 접촉하려고 할 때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옛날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우리도 옛날 에녹과 동행하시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과 동행하신 하나님께 오늘 우리와 동행해달라고 나의 기도를 응답해달라고 기도를 드리지 않겠습니까?
아멘.
선지자와 왕 487쪽의 말씀입니다. 어떤 방면의 사업이든지 참된 성공은 기회나 우연이나 운명의 결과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완성하는 일이요, 신앙과 분별력의 보상이요, 덕행과 인내의 보상입니다. 우수한 지적 바탕과 높은 도덕적 경향은 우연한 결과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기회들을 주십니다. 성공은 기회를 이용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인간의 노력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이는 아무 쓸모가 없고, 인간의 애씀이 없이는 하나님의 수고가 아무 사람에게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하여는 우리는 반드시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41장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외우라고 알려주신 것이죠. 우리 다 함께 외워볼까요? 시작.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을 바벨론의 위정자들과 교제하게 하셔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을 우상숭배자들의 나라 바벨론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게 하셨습니다. 바벨론에서 하나님을 증거하도록 하기 위하여 다니엘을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택하셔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증인이 되도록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너희들 빨리 낫고 빨리 건강해서 나가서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셨다는 그러한 귀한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 생활에는 중요하지 않은 일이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모든 의무가 다 중요하다고 하였습니다. 선지자왕 488쪽의 말씀입니다. 고상한 품성은 우연의 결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특별한 은총이나 거저주심에 의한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자기 수양과 고귀한 품성을 위하여 비천한 성질을 버리는 것과 하나님과 사람에게 봉사하기 위해 자신을 포기하는 일의 결과라고 하였습니다. 히브리 청년들이 보여준 절제 원칙에 대한 충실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다니엘처럼 담대하고 순결한 마음, 강한 믿음, 두려움을 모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우리와 같은 성품과 감정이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바벨론 궁전의 유혹적인 영향을 저항하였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타락하고 무신론과 우상 숭배를 하는 고 바벨론에서도 유혹을 이겨내고 순결을 지키고 헌신하고 충성한 그들의 삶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충성하고 끈기 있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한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실 수 있도록 충성을 다합시다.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하여 이곳까지 불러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아버지를 개인의 구주로 믿게 하여 주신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히스기야 왕을 그가 죽을 병에 걸렸지만 15년을 더 연장시켜 준 것 같이 저희 이 세상에서는 사형 선고를 받았지만 주님 저희의 생명을 우리 예수님 오시는 재림의 그날까지 연장시켜 주셔서 저희의 입술로 주님의 사랑만을 증거하는 주의 귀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아픈 부위 부위마다 아버지의 능력의 손길로 안찰하셔서 깨끗함을 낫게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굳건히 믿고 감사하며 기쁘게 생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이 에덴 요양병원을 지켜주셔서 많은 영혼들이 이곳에 와서 주님을 개인의 구주로 모시고 마지막 주님의 큰 사업을 위하여 일하는 주의 귀한 종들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해가 맞도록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옵기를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